자, Lotac 대 Mineski. 다시 Lotac이랑 하네.
불꽃마저도 은은하게 보이는군.
그룹 A Lotac 대 Mineski의 final decider 매치예요. 어제 만났던 팀이긴 한데 다시 만났네요.
예수 땅에 날 묻어주리.
일단 Mineski가 Febby가 이호를 잡았고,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호 자이로콥터 조합이네요, 이쪽도. 어, 바로 직전까지 이제 그 뭐라? 치원?
제동님이 선상에 납치.
뭐라요?
빨리 움직여라.
설마 완갑칸 하겠죠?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완갑칸 할 거예요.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먹킬 한번 노려보는데 영혼의 한 바, 영혼의 싸움, 영혼의 싸움, 내 핑크 꼴 들어간다! 피바는 쿨. 그 바로 전 경기 이제 프나틱 대 어디였더라? 아, 프나틱 대 타이거즈 경기가 끝나자마자 들어서 늦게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는 이미 경기를 시작한 상태여가지고 지금이야 들어왔고, 일단 이호 자이로콥터 조합을 쓰고 있는 Mineski고, 이쪽은 모플링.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호 자이로를 먼저 먹고 거기 카운터로 모플링 가져간 것 같죠? 네, 이번 판도 뭔가 많을 것 같은데 그 아이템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곱 개! 이거까지 하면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밸런스. Balanced. 그래서도라는 탱커도 훌륭하게 있고, 야, 닌자 도타 느낌 나기도 하는 조합이네요, Mineski 조합은. 밑에 그냥 모플링 하드 캐리에다가 나중에 그냥 공 써주고 모플링이 다 때려잡는데 펑카가 이제 배 한번 날려주는 그런 조합. 양쪽이 한타로 끝날 조합이라 가지고 한타를 보긴 봐야 돼요.
Dire are scanning.
주는 골드로 사양하지 않는.
Febby가 오래 버텼어요. 안 죽었어요, 심지어. 자, 자, Febby 도망쳐라. 주킹도 한번 빠져나오고.
좋은 경쟁자가 될 수 있었어.
일단은 Lotac이 Febby를 열심히 노렸는데 Febby가 안 죽고 살아나왔고, 서포터끼리 교환이 됐습니다. 원은 bottom에 있었고, 어제 Lotac이 괜찮았던 게임을 너무 게으르게 게임을 하다가 말아먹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가 되어 있을지. 오하이오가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좀 잘한, 내가 보니까 우리가 너무 게임을 열심히 안 한다. 너무, 너무 좀 널널하게 하려고 하고 그런 게 있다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펀치, X표식, 백까지. 이거는 한번 풀어주고, 근데 눈덩이가 아직 안 끝났는데 일단 선, 눈덩이가 거리가 부족했어요.
뼈 아픈 실수.
잘 빠져났습니다, 문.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그, 차차차차 움직이는 불꽃주먹이 움직이고 있는 판정인, 그 순간적으로 무적 판정인, 김, 무적
Radiant are scanning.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판정이면서도 움직이고 있는 판정이어가지고 여러 스킬들을 해제할 수가 있죠. 저런 식으로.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deny되었습니다.
어, 저 deny했어요. 치환. 일단 코어 세 명이 다 Mineski가 유리하긴 한데 이게 하드 카운터가 있다 보니까 뭐라네요. 모플링을 잡으면은 대박. 어, 근데 잘 들어갔어요. 지수사 궁극기가 데미지 꽤 쌓여있긴 합니다만 파일라이다이 곧장 잘 끊어줬고, 네, 죽음의 와드 위치 입구도 괜찮은데 곧장 합류한 라이온이 주술을 통해서 끊어줬고 한타 이득을 크게 봤습니다.
연속 처치 나에게 삼연속 처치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모플링을 잘랐다라는 게 정말 크죠.
파죽지세.
뭐 이호는 그냥 재배치 돌아가서 죽은 건 어쩔 수 없고, 네, 그건 죽어야 되는 거고. 모플링이라는 자이로콥터 완전, 완전 hard counter pick이 있어서 그게 좀 부담스러운 것 같던 건데, 일단 자이로콥터 잡았고, 네, 보너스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표식을 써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슝 빠져나가고 스턴, 자이로콥터 위험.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파일라이다이 나이스 스턴 두 명. 그래서 도가 그냥 대신에 숭고한 희생. 네, 도망가 이호, 아니, 도망가 자이로, 내가 죽을게. 어, 파일라이다이 각도 재는 게 정말 멋졌네요.
점점
들어가서 딱 붙어서 두 명 스턴. 자, 어쨌든지 간에 타워도 밀었고 영웅이한테 죽긴 했습니다만, 어, 자이로는 살려나왔어요. 그리고 여기가 안 나왔지만 그 전 과정에서 켄타, 모플링 다 죽는 사고가 터지기도 했죠. 분위기 꽤나 괜찮게 가져가고 있는 Mineski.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제 한번 이겨봤던 상대이기 때문에 뭐 자신감도 있을 거고 아직까지 분위기 좋고.
불길도 세 배로 무섭지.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Mineski의 약점이 좀 멘탈이 약해요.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멘탈이 조금, 나나도 멘탈이 많이 약하고, 얘는 나나 문 얘는 멘탈이 약한 걸로 워낙, 유-, 워낙 유명하죠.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잘 안 풀리거나 말릴 때 스스로 말리는 플레이라든지 막 무리하다가 말아먹는 거, 싸움 이상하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일단 이번 게임에서는 아직 멘탈이 나갈 일도 없었고 꽤나 안정적으로 게임이 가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Radiant are scanning. Dire are scanning.
아, 근데 참 Mineski도 어려운 게 계속 모플링이라는 존재 때문에 불안하게 게임을 하긴 해야 돼요.
저주는 사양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한타가 맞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한타가 싸워하고 들어가는데 그게 모플링이 살아있으면 이길 수 있는 한타가 아니거든요.
난 말과 더하는 바.
웬만하면은 모플링이 자유로 베끼고 저 대공포 쓰는 순간 그 미친 광역폭들의 이오고 뭐고 다 터져가지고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돼서 Mineski가 지금 육 케이 골드 앞서고 있긴 하지만 아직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치료강을 먼저 뽑았네요. 자이로콥터가. 음. 여기 또 치료강 준비 중. 어, 라이온은 핑거 데미지 하나 먹었네요. 깜찍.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플링이 링캔을 안 가는 거는 좀 의외입니다. 모플링이 링캔이 필요한 게 파열도 있고 파멸, 파멸, 파멸이랑 라이언 주술 때문에 순간적으로 바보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걸 안 가네요. 음.
온몸에 힘이 솟아난다.
꼭 필요한 아이템 생각을 했는데. Lotac도 지금 모플링 자이로 뽑, 모플링이 이제 그쵸, 링캔 준비해 놓죠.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일단 치료강을 가긴 가야 되는데 링캔도 있어야 되고 링캔 치료랑 둘 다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거를 다 뽑긴 너무 멀고 둘 다 뽑으면 너무 파밍만 해야 되고 데미지도 부족하고 이걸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Lotac도 Mineski 쪽은 아 오케이 우리가 유리한 것 같고 자이로도 꽤 괜찮게 잘 컸고, 근데 모플링한테 잘못해가지고 형상병 그 자이로코트 벗겨진 다음에 대공포로 폭딜 들어오는 거 다시 우리가 자신 있나? 이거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서로 그냥 사리고 있는 타이밍. 아이템도 좀 더 뽑아야 되고, 일단은 Lotac이 스타트를 끊습니다. 연막 사용.
내 분노가 날 다시 깨운다.
네. 괜찮아요. 연막 치고 켄타공 쓰고 뛰어들어가지고 얻어낸 게 라이온 하나? 근데 이거는 어 이건 조금 아 이건 좀. 자, 이후 연결 붙을 대상이 크립트라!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크립트라! 안돼! 상황.
이동하면 시체투성.
원래는 켄타 좀 치다가 빠지자라는 콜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저거 연막 잘 막아냈으니까. 근데 정말 빠르게 티피를 딱딱딱 타면서 자이로, 이호 자이로 사냥을 와버렸고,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싸웠다.
이것도 뭐야? 네.
이 신념까지 부숴주마.
그냥 연막을 라이온 하나 죽고 끝냈으면 괜찮은 건데 저건 좀 아쉽습니다. Febby가, Febby도 같이 죽은 거는.
자, 받아라. 아, 참 마음에 드는군.
양한테 감시하도 받고 재빨리 도망쳐서
레디언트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찾았다! 이놈 어디? 어? 야! 이리 와봐! 어디 갔어 쟤? 쟤 어디 갔어?
기다려, 기다려.
얘 죽인다!
약통 조심.
약통 조심! 하지만 여기에 불꽃령이 안녕! 마무리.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웃겼네요. 그 사이 라이온은 미드에서 한번 다시 한번 사망. 그리고 미드 일 차가 밀립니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마한테 저희 감시와드만 받고 빨리 도망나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실패했어요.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다.
주는 골드는 사양하지 않는다.
아우지.
그리고 링켄 둘 다 뽑는, 아니, 아, 뭐 물론 님이 이제 이거 대공포를 베끼면 센 건 맞는데 이게 그 레졸루션이랑 람지스가 가는 빌드인데 이 빌드의 기본 전제가 뭐냐면은 mid laner가 딜이 진짜 세야 돼요.
고맙구나.
Dire are scanning.
이 빌드의 기본 전제가 mid laner들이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모플이 저렇게 탱탱만 가도 딜이 충분히 나올 때 가는 아이템 빌드인 건데, 음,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호 사망. 아, 근데 이거는 Lotac 제일 맞죠? 서포트 교환이고 체리광 빼먹었고.
함께 불타리라.
네. 어이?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뭐 반반.
레디언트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임 진짜 길게 본다 이거. 링캔까지 뽑고 하려면은 거의 평생인데 저런 느낌이. 그 시간 동안 버텨줄 수 있지. 저게 이제 람지스가 이에스엘 원 때 부진할 때 갔던 아이템 빌드인데, 어라? 주술 좋았어요. 자, 이 호 넘어옵니다. 파멸! 펑카, 너 배 못 써. 임펠 연결. 여기다 굳이 자유로가 궁 쓸 필요까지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기 저주사도 같이 낚였고요.
어리석은 자가 더 있었군.
로샨. 이거 로샨 가야죠. 펑카 없으니까. 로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드래프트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호자를 먼저 먹고, 이쪽이 그러면 얼음 폭군을 먼저 먹, 얼음 폭군 선픽, 이호자이로, 보고 모플링. 그 다음 과정에서 얘가 어떻게 풀렸는지 모르겠어요. 파메레타도가 왜 풀리는지. 지금 파메레타도하고 라이온 때문에 린켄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레디언트의 영웅이 죽었습니다.
모플링이. 파메레타도하고 라이온 때문에 린켄까지 가야 되는데, 그럼 아이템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멀어지고 있어. 너무 느려지고 멀어지거든요. 템포도 없어지고. 음. 어떻게 그새 많은 것을 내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드래프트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호자이로 먹고, 얼음폭군 먹고, 이호자이로 먹고, 모플링 먹고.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널 가두리라.
자, 방금 장면은 얼마나 Lotac이 마음이 급한지 보여준 장면이었어요.
다이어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연기도 잘했죠. 불꽃령이 마치, 불꽃령이 애초에 빠르게 그냥 영혼 타고 넘어갔으면은, 아, 이거 영혼이 있구나 하고 포기를 하는데, 마치 목숨 걸고 도망갔어요.
레디언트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나 영혼이 없어, 도망가야 돼! 하고 있는 거 같이 막 도망가길래, 야, 저 영혼 없다! 잡아, 잡아, 잡아! 하고 캡틴 공 쓰고 뛰어들었는데, 응, 영혼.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정말 심심하게 갔네요. 일단 궁 없으면 존재 가치가 뭘까요? 없습니다. 하면서 쭉쭉 들어가면서 컹카 때려주고 있고, 아직 파멸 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되네요. 파멸은 저주한테 하나 던지면 좋을 것 같아요.
연속 처치.
파멸 이제 왔거든요. 이제 파멸은 모플링한테 링캔 없는 모플링! 모플링 파멸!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멸! 링캔이 없다! 파멸! 전멸 안되고 모플링 점사! 잡아냈습니다.
이제
돈발 쏟아붓고 얘는 이게 없어지지도 않았는데 죽었네요. 예, 이득 많이 봤어요.
반드시
돈벌 왕창 뺐어요. 지금 돈벌 왕창 뺐어요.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지면 돼요. 빠지면 됩니다. 한번 길 막아보려고 나갔는데 포기.
Dire are scanning.
안녕. 그러니까 지금 이게 켄타 궁 뺀 게 의미가 이렇게 큰 거예요. bottom에서 아까는 문이 센스 있는 플레이를 했던 게 그냥 위험하냐고 곧장 빠진 게 아니라 계속 도망가면서 켄타 궁 뽑고 슝 빠지고.
불꽃마저 눈하게 보이는구나.
지금 켄타 궁 왜 썼죠?
주는 골드는 사양하지 않는
아, 얘 잡으려고 한번 써봤나요? 음, 그래요. 드배치로 넘어와서 잡아내고,
불꽃이 널 가두리라. 불의 숲들을 채워주.
괜히 시비 건 것 같긴 한데 이호가 연결을 와줘야 되는데 별일 없었습니다. 아, 링켄이 돈부활 쓰는 바람에 더 멀어졌고 이제는 싸움을 못해요. Lotac 한 번 죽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돈벌 다 써가지고 지금 돈벌이 아무도 없잖아요. 아이고, 아, 이건 뭐 dewarding 하기 위한 스-, 서포터의 슬픈 운명이죠. 지금 돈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지금 싸워서 지면 그대로 게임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파밍을 하고 싶은데 시간을 안 주죠, Mineski가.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너네 돈발 없는 거 알아. 너네 돈발 못하는 거 아니. 그냥 싸우자. 우린 다 죽어도 돈발 있는데 너네 죽으면 돈발이 없네.
다이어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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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싸우자. 올라가 올라가. High ground go. 결승 오늘 안 해요. 결승 오늘 안 합니다.
다이어 중부 병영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이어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자이로와 이, 그러니까 이호만 멀쩡하면 돼요. 네, 이호만 멀쩡하면 되고. 방금 뭔가 컹카가 호기롭게 파도지배자 빵 때려봤지만 이제 파도지배자가 방어력, 방어력 감소를 다 받기 때문에, 방어력으로 인한 데미지 reduction 다 받기 때문에 옛날처럼 세지가 않아요. 초반 레인전에서의 파도지배자의, 파도지배자는 세졌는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힘이 빠지는 스킬이 돼버렸죠, 파도지배자가.
제동님이 선상에 납셨다.
Dire's top shrine is under attack.
빨리 움직여라.
Dire's top shrine has fallen.
자, 이거는 마지막 올인이네요.
광대들이 좋아하는 환영 벌룬이다.
모플링을 bait로 보여주고, 모플링을 bait로 일부러 보여주고 덮쳐본다 라는 것 같은데, 다 풀었네요, 연막을.
내가 있을 곳은 여기.
화날 것 같다, 얘네. 어, 못 도망가.
무적.
아, 연막 먹고 올라왔는데 파멸의 사도가 풀더니 갑자기 뒷골이 내려서 다리 다 묶어놓고 도망가는데 이호랑 자이로가 와서 길 막고 있고, 모플링이 대공포 데미지다! 아, 이호도 못 잡네. 링킹 가다 말아 자 데미지가 나오겠니.
다이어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지 disconnect.
이야, 일곱 지역에서
Mineski victory!
Mineski victory! 일단은 decider 매치 첫 번째 세트를 Mineski가 가져갑니다. No death 게임. 음. 그냥 드래프트를 잘못한 것 같아요, Lotac이. 제 생각에는 얼폭을 선pick으로 먹었어요. 열렸으니까. 그리고 이 호 자이로를 먹고 자이로 카운터 모플링을 먹었고, 그 다음 ban 과정에서 아마 뭐 모래장 잘리고 대질 잘리고 어쩌고저쩌고 했겠죠. 저주는 모플링 레인전 때문에 뽑은 것 같아요. 모플링하고 같이 레인 서줄, 서줄 pick으로. 켄타도 고성능이, 아, 켄타를 먹고 모플링 먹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먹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오케이, 다 괜찮은데 얘가 왜 살았죠? 파멸의 사도가? 대체 얘가 어쩌다 드래프트에서 흘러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다음 경기에서 뵐게요.